오늘은 자색 고구마 만나는 날. 오늘은 내가 자색 고구마 만나려니까 훗. 일단 내 집에 잘 꾸몄으니까 정리도 다 있고 이제 내 집에서 자색 고구마만 기다리면 되겠다. 뚜뚜뚜뚜뚜. 이제 마이룸 들어갔고, 그래, 이제 마이룸 들어갔으니까 이제 마이룸에서 기다리면 되겠네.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마이룸에서 뭐하지? 자색 고구마는 우리가 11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냥 일단 자야겠다. 뭐야. 아니, 11시가 됐는데도 자색 고구마가 안 오네. 뭐지? 한번 나가볼까? 한번 나가봐야겠다. 한번 나가봐야지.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2편에 계속.